안녕하세요. 탱고 바이올리니스트 윤지연입니다. 바릴로체는 아르헨티나의 중부, 안데스 산맥의 동쪽에 위치한 도시예요. 세로 오또. 오또산을 올라가는 케이블카를 탈 거예요. 바릴로체를 에워싸고 있는 나우엘 우아삐 호수가 바다처럼 펼쳐져 있어요. 정상에 올라가자마자 이목을 끄는 패러글라이딩에 넋을 놓고 쳐다봤어요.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가기 전에 예약한 패러글라이딩 체험을 하기 위해 올라왔는데요. 패러글라이딩 전문가와 오또산 정상에서 만나 주의사항과 전달사항을 들어요. 경사진 언덕 같은 곳에서 준비를 하는데 패러글라이딩은 처음이라 긴장을 많이 했어요. 발을 떼고 하늘에 붕 뜬 감각이 너무나 새롭고 무섭기도 했어요. 바다처럼 거대한 나우엘 우아삐 호수와 안데스 산맥의 풍경은 파타고니아에서 봤던 빙하와는 다른 차원의 감동이었어요.
안녕. 이곳은 바릴로체 세로 오토입니다. 전 지금 날고 있습니다.
A ver, volá como un pájaro con tus alas. Las dos manos, abrí las manos.
저는 지금
Acá estamos, cogí volando como un pájaro.
새가 된 것 같아요.
Está muy alto.
바릴로체 호수 위를 날고 있어요. 세로 오또.
<laughs>
여러분도 여기 오세요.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